시민이 만드는 참신한 방송 보들라디오의 상큼한 방송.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이고 들리는 라디오쇼 보들라디오쇼의 정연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순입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SNS에 놀라운 동영상을 하나 봤는데요. 그 타이프라이터 아티스트죠.
네.
폴 스미스에 대한 다큐멘터리였어요.
음.
네, 폴 스미스는 태어날 때부터 중증 뇌성마비를 앓아서 몸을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는 분인데요. 그런 분이 타자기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화가였습니다.
네.
네, 이런 모습 상상이 가세요, 피디님?
아. 그게요. 뭐 이렇게 붓을 입으로 이렇게 물고 그걸 뭐라고 하나요?
네.
구 뭐라고 하던데요.
네, 네.
예. 입구자 써서.
아, 네.
네. 그런 구조?
네, 구족 화가.
화가?
네.
아하. 박 PD 고맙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이렇게 좀 보탬이 돼주셔서.
네. 네.
<laughs> 아, 그랬는데 정말 이렇게 타자기를 줄간격을 조절한다든지 이런 걸 해서 뭔가를 하신다는 특별히 이렇게 장애가 있는 분들이 하신다니까 더 뭐 상상하기가 좀 어렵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분의 그림은요, 여느 화가 못지않은데 거기다가 따뜻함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손가락 덕분에 그림을 그릴 수 있었다, 고맙다라는 인터뷰를 제가 보면서 감동을 했는데 사실 제가 요 며칠 감기로 무척 우울해 있었는데요.
아, 네.
그런 감동이 저에게 큰 약이 되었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어떤 약보다 좋은 긍정의 약이었군요.
네. 네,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 첫 곡은 좀 기분이 좋아지는 곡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네.
자, 중간중간에 종소리도 들리고 예쁜 노래예요. 네, 사이사이 따라 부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지금 약간 다운되신 분들 함께 따라 하시고요. 저희의 밝은 기운 가득가득 담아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보들라디오 쇼에 오늘 또 준비한 내용들이 모두 긍정적이고 멋진 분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 되실 겁니다.
자, 네. 네. 네.
계속 이런 경우는 채널 고정이 아니라 쭉 보세요.
네, 브루노 마스의 Marry You 함께 듣겠습니다.
네.
큐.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네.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Well, I know this little chapel on the boulevard we can go. No one will know.
그러니까
Oh, come on.
최 박사님 같은 경우는 과학 시간이 참 즐거우셨겠어요.
Who cares if we're trash? Got a pocket full of cash we can blow. Shots of Patron. And it's on, girl. Don't say no,
No, no.
Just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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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어서 오세요.
And we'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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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예.
If you're ready, like I'm ready.
예, 왜요?
'Cause it's a beautiful night.
아, 좋아요. 예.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네. 네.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laughs> 이미령 스텝은 <clears throat> 미술 전공하셔서 저희한테 이런 것도 조언해 주시고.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clears throat> 이미령 스텝은 저희한테 <clears throat> 미술 섬유공예 전공하셔가지고 이런 저희 무대나 이런 비주얼한 거 많이 신경 써주세요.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Oh, I'll go get a ring, let the choir bells.
네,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방송은 유튜브로 생방송되고 있습니다. 대덕밸리 라디오, 보이고 들리는 라디오쇼, 보들라디오쇼입니다. 근데 사실 이 시간은 또 많은 분들이 공개홀에서 함께 즐길 수 있는 시스템을 공유하고 있어요.
네.
대전 시청자 미디어센터 1층으로 오시면은요, 걸어오시면 10분 거리, 또 차로 오시면 5분 거리 계신 분들 늘 환영합니다.
네. 네.
점심시간에 번개를 저희가 매주 수요일 12시 30분에 치겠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는 과학의 산실 그 대덕연구단지 이곳에서 자, 각 분야의 연구원들이 정말 다양한 그런 연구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노력과 땀 그리고 귀한 노하우가 담긴 이야기들이 매일매일 피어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바로 이 강연자를 바로 이 자리에서 모셨는데요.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최
<laughs> 네, 네, 네,
예, 안녕하세요.
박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저희들보다 더 유명하세요.
바로 네, 네,
과학기술연합대학원 대학교의 채연석 교수님이십니다.
네. 네네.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나뵙게 돼서 개인적으로 큰 영광이에요.
<laughs>
아, 예.
<laughs> 네.
네.
전 방송국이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있는지 몰랐습니다.
네.
저도 도룡동에 살고 있는데, 이
네네.
네.
도룡동에 이렇게 멋진
네.
<laughs> 그러시죠.
방송국에 또 출연하게 돼서 아주 영광입니다.
네.
박사님께서는 저희 평소에 그 로켓 박사님, 네, 유명하신데요.
예.
그 한국항공우주연구원장을 지내셨고 또 각종 수상 경력도 다양하시고 제가 이렇게 말하는데도 입이 아플 정도로 <laughs> 네, 다양한 네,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laughs> 네.
많이 바쁘시죠? 네.
아, 예, 최근에 또 이제 제가 거북선의 이제 그 구조를
네네.
네.
밝혔더니 이제 그 또 이 거북선 구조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네.
여기저기서 이제 강연에도 해달라고 하시고 또 제가 이제 평상시에도 이제 UST에서 학생들 강의 이외에
네. 네.
네.
네.
또 이제 청소년 강연을 또 많이 다니기
많이 나가시죠.
네.
때문에
네.
네.
현장으로 가시고.
아주 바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네, 제가 듣기로는 그 지난달부터요, 그 따뜻한
<laughs> 네.
예.
과학마을 이야기 이러는 그 토크 콘서트를 시작하셨는데요.
네네네. 네.
어제도 강연하셨죠? <laughs> 네.
네네. 어제 제가 직접 강연을 했었고요.
네. 그럼 어떤 프로그램인지 조금 설명 좀
네.
예. 이 벽돌 한 장, 이 따뜻한 과학마을 벽돌 한 장 프로그램은 대덕연구단지에 있는 과학자들이 이제 주로
부탁드려요. 네.
네.
주축이 돼서
네, 네.
네네.
지금 좀 모이고 있고요.
네.
네.
여기에 이제 일반인들께서도 이제 뭐 이 그
네.
네.
모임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참석을 이제 하고 계신데, 이 모임은 이제 과학기술자들이 뭔가 이 지역을 위해서 뭔가 공헌을 좀 해야 되겠다.
네, 네.
네, 네.
그동안 네.
그동안에 이제 연구소에서 많은 국민의 이제 세금을 가지고 연구를 해서 많은
네, 네.
네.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이 국가와 사회에 환원을 해야
음. 네.
네.
되겠다라는 이제 차원에서 저희들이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이제
네. 주로 활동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
지금 이제 각 그 정부 출연연구소에 퇴직한 과학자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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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현직에 계신 과학자들도 많이 참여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아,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대학에 가서 후학을 길러내시지만 또 짬을 내셔서 이렇게 일반 강연을 하시는 이유가 과학의 대중화라든지 또 그동안에 해왔던 일들에 대한 어떤 공유 차원에서 소통을 위한 그런 자리군요.
네.
아, 예, 그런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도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제가 사실은 이제 그 어려서부터 이제 저는 로켓 과학자가 되는 이런 꿈을 가지고
네. <laughs> 네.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그 신기전이라는 연구를 우리나라의 이제 전통 로켓인 신기전을 연구해서 이제 찾게 됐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신기전에 대한 연구를 하면서 보니까 아, 우리 민족이 정말 내가 학교에서 배운 거 이상으로
음.
네.
네.
굉장한 민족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런 예를 들어서 세종시대 때 만드는 신기전에 이제 설계도가 남아 있는데 그
아. 네, 네.
네.
설계도에 기록된 여러 가지 내용이라든지 그런 걸 보면은
네.
음.
아, 이건 뭐 엄청난 민족이었었구나 하는 거를 이제 제가 알게 됐기 때문에
네, 네.
네.
이런 것도 우리 그 후배들한테
네.
네.
우리 민족이 정말 응? 대단한 민족이었었고, 물론 그 국민들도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시죠. 우리가 어떻든 60년 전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에서 60년 만에 이런 경제적인 기적을 이룩한 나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뭔가는 대단한 민족이구나 알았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역사적으로 연구를 해보니까 예,
네네. 실증해보는 연구를 해서 알려주시는
네.
그렇죠.
거죠.
연구를 해보니까 정말 참 이 과학기술에 대해서도 많은 재능을 갖고 있는 아주
음.
훌륭한 민족이구나 하는 거를 이제 알게 됐기 때문에 이런 거를
네.
네, 네.
또 우리 후배들한테 알려줘야 되겠다 하는 이런 부분도 상당히 큽니다,
아,
그
사실.
네.
신기전뿐만이 아니라 어제 같은 경우는 거북선 같은 것도요.
예, 예.
우리 박사님께서 그동안 그 로켓, 국내 최초의 그 액체, 예, 로켓 개발하시고 KSR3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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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로 유명하실 뿐만이 아니라 또 어제는 거북선에 대한 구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거북선 구조에 대해서 어제 따끈따끈한 얘기 조금만 좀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이제 <laughs> 제가 거북선 구조 연구를 이제 해서 밝히겠다라고 하니까 이제 많은
네.
네.
분들이 아, 뭐 로켓만 하면 됐지 왜 뭐 거북선까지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런데 이제 사실은
네.
혹시 영화에 관심 있으셔서 그런가 하고 하실 수도 있겠네요.
네.
아, 예.
신기전이 영화화되고
영화 됐고.
예.
거북선도 이제 영화화될 수 있는 좋은 소재잖아요.
아.
아, 그건 아마 곧 될 겁니다, 사실은.
<laughs>
예. <laughs> 근데 이제 사실 신기전 연구를 하면서 이제 제가 신기전이 우리나라의 이제 전통 화약 무기 중에 일부분이기 때문에
네. 그쵸.
네.
신기전 연구를 하면서 우리 전통 그 화약 무기, 그 당시의 대포라든지 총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연구를 해서 사실은 제가 신기전을 복원해서 실험하기 이전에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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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1년에 세종 때 만들었던 총을 조선시대 때처럼 처음 복원해서 발사를 했어요, 사실은.
복원. 네, 네,
예, 근데 그게
네.
어떻게, 네.
너무 오래돼가지고 사실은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지만,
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조선시대 때 총포를 복원해서 실험하면서도 사실은 조선시대 때 만들었던 이 총포가 가장 큰 위력을 발휘한 것이 사실은 거북선에 실려가지고
네.
그렇죠.
음.
해전에서 승리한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거북선이 복원이 되면 여기에 포를 실어서 한번 실제로 발사를 해봐야 되겠다는 이런 계획도 가지고 있었어요.
네.
아, 네.
예, 예.
네.
<laughs> 네.
네.
그러다가 제가 이제 최근에 그 이탈리아를 그 관광을 갔다 왔는데 가보니까 그 로마 시대 때 유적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보면서
네네.
네.
네.
우리나라도 뭔가 관광 사업이 이게 제대로 되려면은
네.
음.
전 세계적으로 뭔가 실제로 보여줄 수 있는 게 좀 있어야 되겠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아, 이거 거북선 빨리 제대로 한번 복원해가지고
네.
아, 그래서 거북선을 또
<laughs> 네.
외국 사람들한테 임진왜란 때처럼 노를 저어서 달리면서
네.
네.
음.
포까지 쏘면은 아마 전 세계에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거 보러 오지 않을까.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laughs> 그
어?
그리고 그 전에 거를 복원도 하고 저희가 또 운행도 해서 타볼 수도 있고 이렇게
현장을 네.
그렇습니다. 예,
그죠.
되면은 거의
예,
네.
네, 관광 산업까지 연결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예. 네네네.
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제가 최근에 자료를 모아가지고,
네.
네, 네.
근데 이제 사실 거북선 연구를 한 분들도 많고 많은 사람들이 했지만 제대로 되지를 않았었어요.
네. 네.
왜냐하면 뭐 2층이 내부 구조가 2층이라든지 3층이라든지 뭐 3층 반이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많았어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설이 많았죠.
네. 그쵸.
여러 가지 설이 많아서 이게 왜 이렇게 설이 많은가? 어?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자료를 전부 수집을 해서 제 나름대로 이제 신기전을 연구를 하면서 제 나름대로 이제 옛날 거에 대한 연구를 하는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해
네네. 네.
네.
보니까 나름대로는 그동안에 남아있는 자료만 가지고도 충분히 복원할 수 있는 상황이구나 하는 거를 이제 알게 돼서 이제 이번에 발표를 하게 됐더니
음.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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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참 제가 논문 발표하는 것 때문에 이제 서울에 가서 과학기자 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날 인터넷에 이제 이것이 올라갔어요.
그쵸.
네네.
네.
올라갔는데 뭐 댓글을 보니까 뭐 거의 한 전국에서 몇만 명이 그냥 그걸 막 보기
<laughs> 네.
네.
시작하는데 참 아주 엄청난.
네, 그것도 참
<laughs>
네.
신기한 경험이셨겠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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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네.
예.
거북선이 진짜 근데 안전하게 뜨려면은요, 그 포의 중량이라든지 크기가 과학적으로 잘 배치가 되지 않으면 거의 힘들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예를 들면 3층이 굉장히 무거워진다. 그러면 그게 운항이 좀 위태롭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포 기록에 의하면 이제 포를 네 가지 종류로 실었어요.
네.
이제 천자, 총통, 그다음에
네네.
음.
이제 옛날에는 총의 이제 크기에 따라서 이제 천자, 지자, 현자, 황자, 우리 하늘천 따지 나오는 그
네.
네.
천자문의 그
네.
네.
순서대, 어떻게 보면 천자문의 이제 그 순서대로
음. 네네.
네.
해서 크기가 이제 다른 건데,
하늘천 따지 이러면서 나오는.
그럼 제일
네.
예, 제일 큰 게 천자입니다.
무거운 건 어떤 거예요? 제일 무거운 게 천자, 아, 네.
예, 천자인데 천자 총통은 무게가 한 350kg 정도 돼요.
아, 그래요?
그래요.
350kg 정도 되고 제일 작은 거는 한 4, 50kg 정도 되고, 그러니까
네.
네.
제일 큰 포하고 작은 포하고 무게가 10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아, 네. 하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천자총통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발사를 하려면은 화약이 30냥씩 들어가요.
그 무거운 건 앞에다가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음.
아, 네.
제일 작은 거는 성냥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 화약 한 번 발사할 때 사용하는 화약량도 제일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10배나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차이가 나는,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거북선에다가 포를 장착할 때도 위치가 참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그래서 천자총통 같은 경우에는 배가 뭐 그 삼척동도도 아는 것처럼 배가 앞뒤로 이렇게 길쭉하게 돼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앞부분에다가 화약을 많이 쓰는 천자총통이라든지 지자총통을 설치를 해야 나중에 발사를 할 때도 그 충격을
네. 그러면, 네. 그걸 배치하고, 네.
무게중심 같은 것도
네.
견뎌줄 수가 있습니다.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좌우에는 화약을 적게 사용하는
네.
음.
아,
이런 이제 대포, 이런 포를 설치를 했던 거죠.
네.
네.
네네. 아, 네.
그동안은 어떻게 보면 천자의 개념은 없고 양 옆으로 있었던 그 포를 쏘는 것만 저희가 상상을 했었는데,
네. 네. 영화에도 그렇게밖에 나오지
네네네. 예, 예.
그렇죠.
않았거든요. 네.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거에 의하면 그런 그 나중에 복원하는 문제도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연구를 해보니까 이제 제가 신기전을 연구를 하면서 이제 복원까지 해봤기 때문에
네. 네.
네.
이 정도 자료만 가지면 충분히 복원할 수가 있겠다.
네.
물론 이제 많은 연구들이 좀 세부적인 연구 같은 건 필요해요.
아, 네.
왜냐하면은 실제로 이제 그 거북선 기록에 보면은 돛을 펴고 그 다음에 이제 노를 저어서 갔을 때 속도가 시속 막 한 11km 정도 이렇게 나왔다 그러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 나오게 하려면 노에 대한 연구도 해야 돼요.
옆
지금 그 노를 우리 전통 노를 잘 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네.
8개씩, 네, 8개씩 옆에 있죠?
네네네. 예, 8개씩 16개가 있었는데 노 하나에 이제 4명씩 이렇게 붙어서 이제 그 노를 저었었는데 이제 그런
네. 16개가 있죠? 네.
네.
부분, 그리고 이제 대포도 이게 충격이 크기 때문에
네.
그쵸.
외국에 이제 옛날 배에 달려 있는 포 같은 걸 보면은 발사했을 때 충격을 이렇게 완화시켜주는 여러 가지 시스템 장치 같은
네. 완화시켜주는.
네네.
것이 있거든요. 근데
네.
네.
이제 우리가 그런 부분들이 지금 안 남아 있기 때문에
네.
음.
그런 것도 이제 좀 연구를 해야 실제적으로 이제 쏠 수가 있게 될 것 같은데, 어떻든 이제 기본적으로 큰 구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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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생각에 어느 정도 이제 밝혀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네.
네.
세부적인 이런 연구를 하게 되면은
네.
네.
한 뭐 3년 정도 뒤에는 이제 제대로 이제 복원이 돼서
네. 복원이
복원이 돼서.
이제 예.
돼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이 되겠네요.
네.
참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옆에서 봐도 제가 신이 날 정도로 신이 나서 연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이제 이게 사실은 신이 나서 연구하는, 그러니까 연구를 할 때 신이 나는 건 언제 신이 나는지 아세요?
<laughs>
언제 날까요? 네.
그 의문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딱 이렇게 해결이 될 때.
해결됐을 때.
네.
예, 근데 그게 언제 해결이 될지 몰라요.
네.
어떨 때는
그죠.
아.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눈을 딱 떴을 때 어제까지 이렇게
네. 네.
의구심 가졌던 게 딱, 아, 이게 그거였었구나 하는 것들이 이렇게 딱 이렇게 풀립니다. 그러면은
네.
네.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저는 미소를 짓고 있죠. 여러분, 제
아, 네.
예.
집사람은, 아니, 저 사람 왜 아침에 일어나서 저렇게.
<laughs> 무슨 꿈을, 예쁜 여자를 꿈에서 봤나?
네.
<laughs>
<laughs> 아니랍니다, 사모님.
아, 뭐, 이제, 뭐, 그.
그러니까
<laughs>
네.
의구심이 풀린 그런 기분인데요.
<laughs>
아니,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근데 이제 그런 의구심이 이제 언제 풀리냐면
<laughs> 네. 네. 네, 네.
네.
계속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보면 언젠가는 이렇게 풀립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예, 그래서 그럴 때는 상당히 참 기분이 좋고,
네, 네.
네.
그렇게 의구심이 풀려서 어떤 것이 하나 해결될 때마다
네.
네.
그 주름도 하나씩 없어지는 것처럼.
없어지고요. 네.
<laughs> 그래서 우리 <laughs> 최 박사님 이렇게 젊게 사시는군요.
<laughs>
아, 예, 하여튼
네.
<laughs> 네.
그럴 때가 참 행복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네.
예.
아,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그동안에 그 밝혀지지 않았던 것들을 이제 일반인들한테 이제 알려드렸을 때 참 또
네.
네.
이제 행복하고 또 아주 좋아하실 때, 예?
아,
아, 참
네.
네.
보람이 있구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또 기쁘시기도 하지만 연구를 하다 보면 이렇게 어려움도 네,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요. 또 그거를 또 해결한 또 실제 이야기를 어제처럼 같이 나누고 또 방법론적인 면에서 같이 공유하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어제 참석하신 분들도 이제 뭐 대전, 서울, 이제 청주에 있는 전 시장님도 오셔가지고
네.
네.
이제 청주시에서는 이걸 뭐 기회가 되면 대청호수에다가 거북선을 만들어서 띄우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그런 분들도 계셨고, 그
아, 네. 네, 네.
네.
다음에 이제 전자통신연구소에서 오신 분은 또 이제 그 연구소에 있는 시설 같은 거 이용을
네.
네, 네.
해서 자기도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겠다라고 해서 어제도 이제 상당히 많은 그 우군들을
그동안의 연구. 네. 네.
아,
확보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근데 복원이 되면 우리 최 PD님과 제가 네, 처음으로 좀 네, 해보면 어떨까요?
사심을 먹으셨군요.
아, 거기서 방송을 하셔야죠.
거기 <laughs> 네.
<laughs> 사신 방송 하시려고요.
네. 아, 거북선. 네, 저는 거북선.
지금까지
네.
<laughs> 네.
거북선에서 방송한 전 세계 유례가 없으니까 한번.
이게 대덕밸리 라디오의 특별한
아, 네.
기회를 저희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잡아야죠. 저희 3층을.
미리 예약을 좀 하겠습니다.
예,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사실은 뭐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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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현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저는 이 거북선이 복원이 되면은 이
네.
네, 네.
거북선을 타고
타고.
네, 네.
네.
어디를 갔으면 좋겠습니까?
아, 저는 일단 3층에 스튜디오 만들어서 방송하는 게 그냥 <laughs> 네, 방송을 하면서
예, 방송을 하면서 이제 어디를 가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아, 네, 그렇죠.
네.
네.
전 세계를 돌아다니죠, 뭐.
전 세계 가기는 힘들지만 우선은 평양까지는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아, 물론, 예.
아, 그래요? 네.
아, 평양에 딱 가서 또
예.
네.
사실 평양에 이제 제가 가고 싶은 게 제가 신기전을 연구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네.
언젠가 보니까 그 뉴스에 보니까 평양에서도
네. 네.
네.
북한에서도 이 신기전 만들어서 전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아, 네.
아, 저건 저한테 허락을 맡아야 되는데 하는 <laughs> 그래서 이제 그것도 가서 확인도 좀 해야 되고.
<laughs> 네, 네.
네, 네.
북한 평양 그쪽에서는 아직 교수님의 저작권이나 이런 부분을 좀 무시하고 있는 경향인데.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조금 뭐 이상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뭐 대포동 쏘면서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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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신기전까지 연결을 시켜가지고
분명히 영향이 있을 텐데.
네, 네.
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이 로켓 기술은 오래전서부터 발전이 됐었다 하는 걸 해서
그쵸.
<laughs>
참 아주 미묘한 그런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네, 네.
미묘하긴 하지만 또 저희가 또 통일을 향해서 나가야 되고 또 과학기술이 또 기여하는 바가 적지 않으니까 그런 날이 있으리라고는 저는 믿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저 또한 믿습니다. <laughs> 네.
<laughs> 참 지금까지 우리 최 교수님 같은 경우는 액체 로봇 개발로 일반인이 알았고 또 오늘 처음 또 얘기하셔서 알게 됐지만 조선시대 총포에 대해서 1981년에 또 발표하셔서 이야기를 또 전해주신 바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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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요즘은 특히 나로호 관련한 내용을 전할 때마다 저희는 항공우주연구원의 원장님이셨던 최 원장님을 생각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계속 새로운 프로젝트, 새로운 연구 이렇게 계속 이어지게 하는 원동력은 뭡니까, 우리 박사님?
네.
어떻든 사실 제가 우리나라의 화약무기 분야는 최고 권위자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아무도 하는 사람이 없어요. 혼자 하니까 그냥 권위자인데
네, 네.
네.
혼자 이렇게 하면서 보니까 또 책임감을 느끼는 것은 뭐냐면 화약무기 분야에서 그동안 밝혀지지 않았던 것도 제가 해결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이제
네.
네, 네.
이런 생각을 갖게 됐고, 결국은 이제 거북선 문제도 사실 거북선의 기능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네.
네.
그 공격 기능이거든요.
그렇죠.
그 공격은 이 포를 통해서 했기 때문에 이제
네. 공격.
네.
그동안에 이 거북선 연구가 왜 이렇게 문제가 많았었나라는 거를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 거북선에다가 이 대포라든지 화약 무기를 어떻게 설치해야 되겠다라는 것에 관한 그 연구가 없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부분도 이제 제가 해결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래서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큰 숙제 중에 하나로 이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실증하기도 어렵고, 네. 그랬군요. 네.
네.
이거를 이제 해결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지금 하다가 보니까 또 의외로 좋은 결과가 나오고 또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시겠다라고 해서
네. 네.
네.
네.
이 부분도 뭐 몇 년 이내에 이렇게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아, 네.
2015년이니까요.
네.
2008년에 신기전이 대중에게 알려지는 어떤 계기가 됐다면 뭐 한 2, 3년 내에도 10년 후에 2018년쯤, 네, 조금 멀리 잡았나요?
네. 2000년. <laughs> 네. 아니, 좀 가까이. <laughs> 2020년.
2020년에 이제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제 달에 탐사선을 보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사실 그 달에
아.
네.
탐사선 보내는 로켓 개발에도 이제 사실은 그 액체 로켓으로 가기 때문에
아,
네.
액체 로켓 그 달로 가는 로켓 개발에도 이제 사실은 제가
네.
음.
일조를 한 셈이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때 또 이 거북선 타고 평양 가서 또
네.
네.
그 달에 착륙하는
<laughs> 네.
네.
우리 탐사선 보게 되면 또
어,
있을 것 같아요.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그렇게 <laughs> 뭐 완전히 이거는 그 일타 쌍피입니까?
<laughs> 아, 네. 네. 아, 그럼 앞으로 저희 어제처럼 우리
<laughs>
네.
박사님의 얘기를 또 따뜻한 과학 마을 이야기, 네, 듣고 싶으면 벽돌 한 장 강연에 참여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예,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네, 네.
네.
예, 이렇게 지금 모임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일단 대덕넷을
대덕넷을 통해서 예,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해서 이제 저희가
아, 네.
네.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면은
네, 네. 네.
네.
아마
대덕넷은 대덕넷 hellod.com, 아, hellod.com.
네. 헬로 디죠?
네, 이렇게 인터넷에서
예, 그냥 인터넷에다가 대덕넷 쳐도
네.
네네.
그 홈페이지에 그냥 들어가서
네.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확인을 하실 수가
네.
알겠습니다.
있습니다. 예.
15일 12월에 예술 분야가
네.
예.
예정돼 있고요.
아, 네.
1월 19일에 과학 분야, 또 2월 16일은 언론 분야, 또 3월 15일은 기술 분야로 이렇게 계속 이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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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저희가 대덕밸리라는 좋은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강연이고 대중 강연이거든요.
그렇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이렇게 훌륭한 과학자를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걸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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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네, 지금까지요. 과학기술연합대학원 대학교 채연석 교수님과 함께했고요. 대덕밸리 라디오는 또 물론이고요. 우리 과학의 도시 대전의 취향 저격이죠. 요즘에 신조어입니다. 네, 취향 저격하시는 채연석 박사님의 연구 저희가 열심히
네. 아, 예.
네, 응원하겠습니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이콘이 부릅니다.
네.
취향 저격 함께 들으시면서 작별 인사하겠습니다.
음악까지 마쳤네요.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박사님.
아이고, 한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우리 사진 같이 좀 이렇게.
네.
예.
선배님, 이리 오세요. 잠깐만. 예. 아, 네.
정색 스키니진의 완벽한 조화, 살짝 큰 듯한 가디건 아래 뚝 떨어진 흰색 머리가 참 좋아.
오셔요. 인기가 많으셔서 여성 팬이 많으세요. <laughs> 네.
둘러싸였습니다. 멍 때리는 듯한 모습도 예쁘게만 보이고 가슴이 막 떨려.
네.
아, 예, 제 걸로도 하나 찍어주시죠.
아, 그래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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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죠.
아, 예.
아, 우리 다 같이 찍으셨으면 좋겠는데.
네. 이리 오세요.
예.
선생님, 손자 나면요. 박사님하고 찍은 사진이 엄청난 발휘할 거예요. 우리 하나 최고라고.
가까워지는 우리 왜 이제 나타났어.
<laughs>
드디어 사랑이 찾아왔어.
고맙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어서 와요.
내
저희가 시간이라
말하지 않아도 느낌이 와.
아유, 예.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너는 내 취향 저격. 난.